어휴, 이거 뭐 당장 급하지 않으니까 내일 일정 여유 있을 때 천천히 한번 검토해줘. 또 시작이네. 급하지 않다면서 왜 오늘 오후에 보고하래요? 이건 그냥 지금 당장 해를 예쁘게 포장한 거잖아요. 나는 이렇게 해도 괜찮다고 보긴 하는데 다른 방식도 충분히 고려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말이야. 그럼 싫다고 솔직하게 이야기하시지. 너 이대로 하면 망해 라는 말을 왜 이렇게 예술적으로 하시는 건데요. 아, 이건 꼭 내가 안 해도 되긴 하는데 내가 조금만 도와주면 정말 좋을 것 같긴 해. 이건 너가 무조건 해. 그냥 이 말이잖아요. 왜 매번 이런 식으로 선택권이 있는 척 하시냐고요. 음, 다른 팀은 이 정도 업무는 아주 유연하게 잘하더라고. 너도 충분히 할 수 있을 거야. 왜 너만 이걸 못하냐? 라고 하고 싶은 거죠? 비교하면서 은근 압박 주는 거 정말 클래식이다. 일단 한번 해보고 다시 이야기해보자. 지금 단계에서는 딱히 판단하기 어려우니까 말이지. 네 말 다 들었고 일단 해. 다시 얘기할 일은 없을 거야. 이런 상황에서 언제 의견 수렴한 적 있던가요? 내가 신입 때는 이런 말 안 해도 다 알아서 했었거든. 요즘은 조금 다르지? 나는 했는데 너는 왜 못하냐? 라는 말을 부드럽게도 할 수 있군요. 그렇게 생각하는 것도 나쁘지 않네. 다양한 의견이 있는 게 좋지. 난 조금 다르게 보긴 하지만 넌 지금 틀렸고 결국 내 방식대로 가자는 거잖아요. 이거 말은 들어줄게. 하지만 내 마음대로 할 거야 라는 뜻입니다. 이건 뭐 우리 팀 전체적으로 한번 짚고 넘어가야 할 문제 같네. 내가 잘못했는데 내가 다 같이 욕먹자고 해줄게. 단체 책임처럼 돌리는 그 스킬 정말 인정합니다. 겉으로는 부드럽지만 안에 숨은 뜻은 칼 같거든요. 여러분 혹시 아, 이거 돌려 말한 거다 싶은 상사 명대사 있나요? 댓글로 레전드 해석 사례 남겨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면 꼭 안 하셔도 되긴 해요. 이제 이 뜻 아시겠죠?